와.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청렴결백한 논리주의자 istj 노한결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용감한 수호자 isfj 전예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뜨거운 논쟁을 즐기는 변론가 이유림입니다. 아, entp 이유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enfj 이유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자유로운 영혼의 연예인 esfp 이지원입니다.
질문 주세요.
자, 첫 번째 질문. 단톡방에서 조장할 사람 카톡과 정적이 흐를 때 당신의 행동은?
저는 일단 카톡방에 정적이 흐르지 않아요.
세다.
일단 애들이 저를 일단 무조건 조장으로 보고 가더라고요. 저랑 조가 되면은. 아, 유나가 해, 유나가 해 이래가지고 나 이번에 안 할 건데 그러면 아, 유나가 해, 유나가 해 이래가지고 제가 되는 경우가 많아서 정적이 일어날 일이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냥 무시하는데?
응.
누군가 하겠지 하고.
맞아, 유식.
양아치, 양아치. 이런 애들 때문에 내가 하는 거야.
시끄러워, 조용히 해.
나는 하고 싶은데, 정말 하고 싶은데 말을 못해. 누가 추천할 때까지 그러니까 말이야.
그러다 기회를 못 주는 거야.
그러니까 말이야 이러면서 누군가 추천을 하면 그때는 하고.
누군가 하겠지 했을 때 누군가.
그 누군가, 오케이.
친구와 1대1로 밥을 먹기로 했는데 친구가 아무 말 없이 내가 모르는 친구를 한 명 더 데려왔다. 당신의 반응은?
오! 와, 너 이쁘다. 나한테 한 줄 알았어. 어디 학교 다녀 이러면서 친해질 것 같은데? 아, 근데 제가
TMI.
나는 그러니까 데리고 와도 상관없는데 말 안 하고 데리고 오는 건 좀 그래. 오면은 뭐 친하게 잘 지내겠지만은
남자를 데리고 오면 잘생긴 남자. 아니, 이쪽으로 널 말이 너무 많아.
아니, 나 여기 있으니까 너무 조용해지는 것 같아.
불균형이야.
아이들의 너무
맞아.
그러니까. 자리 옮겨봐, 자리 옮겨봐. 앉아봐.
나 친구가 데리고 온다면 어떡할래?
친구랑 밥을 안 먹어.
밥을 안 먹는다고?
그럼 그냥 먹어야지.
그치, 먹어야지. 그래, 먹어야지.
근데 어색하게 약간 안녕 이러면서 약간 친해지면은.
나는 일단 이미 왔는데 안 먹을 순 없으니까. 그러니까 일단 먹긴 하는데 좀 불편할 것 같아, 많이. 많이.
난 그냥 밥 먹으면서 그냥 아예 말 안 하면서 밥만 먹고 다 먹고 나서 친구한테 아, 걔 왜 데리고 왔어? 이러고.
뭐 인성 문제 있어?
무섭다.
그래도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는데 왜 그래?
잘생긴 남자는.
모르는 사람이 길을 물어봤어.
근데 나는 좀 누가 말 걸어주면 좋아해. <laughs> 근데 마트에서 에스컬레이터 타고 가는데 어떤 할머니가 몇 시냐고 물어보셨거든? 그때 되게 기분 좋았다? 되게 막 시간 말고도 막 더 알려드리고 싶고 나한테 길도 물어보셨으면 좋겠고 막 집도 같이 가고 싶고 데려다 드리고 싶고 아무튼 그랬어.
난 그냥 딱 그 어디까지 가는 방법만 알려줘.
맞아, 방법 알려줘. 모르는 길이면 그냥 지도에 펴가지고.
난 안 알려주는데.
그러니까.
아, 몰라.
뭐 인성 문제 있어?
알려줘야지. 이렇게 가서 저기서 이렇게 꺾으세요 이러면서.
나는 이렇게 나는 여기로 직진하셔서 저희 앞에 오렌지 마트에서 거기서 신호등 건너셔가지고 좌회전하시면 돼요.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거야.
이의 특징이 있어. 이의 특징은 얘가 말 끝나면 내가 무슨 말 해야지
나 생각하고 있어 지금.
아이는 이거 얘 말 끝나면은 이제 그만해야겠다 이 생각을 하는데 넌 얘 말 끝나자마자 내 얘기 다음 해주세요.
인터넷 쇼핑몰에서 마음에 드는 옷을 발견했을 때 당신의 반응은?
일단 하트.
맞아, 일단 하트.
아니지. 주접을 떨어야지. 우와, 이거 진짜 예쁘다. 일단 내가 합리화를 시켜야 돼. 이걸 왜 사야 되는지 합리화를 시켜야 돼. 아니, 단추가, 내가 없는 단추야 이러면서 합리화를 시키는 거야. 그러면서 나 자신을 설득하는 거지.
없어, 끝?
끝났어요. 아, 벌써 끝났어. 아, 너무
자, 그럼 마무리 멘트 해주세요.
마무리
지금까지
지금까지
BBS!